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 사회에서 우리의 창의성을 제한하는 요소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쁜 일상과 끊임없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종종 산만해지고 진정한 창의적 사고를 할 여유를 잃어버리곤 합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빠른 결과를 요구하는 업무 환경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오히려 머리가 하얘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이런 상황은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수천 년 전부터 전해져 내려온 동양의 지혜, 특히 선불교의 가르침이 현대 과학에서도 그 효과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진은 정기적인 명상 수행자들의 뇌에서 창의적 사고와 관련된 영역이 더 활성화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구글, 애플 같은 세계적 혁신 기업들이 선명상을 기업 문화에 도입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선의 수행법은 단순히 마음의 평화를 주는 것을 넘어 우리의 창의성을 폭발적으로 향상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선불교에서는 무심이라는 개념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무심이란 집착 없는 마음의 상태로 선입견과 기존 관념에서 벗어나 모든 가능성에 열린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가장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무심의 상태에 이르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관찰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판단 없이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문제에 직면했을 때 즉각적으로 해결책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잠시 물러서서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호흡입니다. 호흡에 집중하는 것은 선수행의 기본이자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매일 10분간 호흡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온전히 그 감각에 집중합니다. 이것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정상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항상 과거나 미래로 달려가려고 하니까요. 하지만 지속적인 수행을 통해 현재에 머무르는 능력이 강화되면 문제 해결에 필요한 통찰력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됩니다. 세 번째 테크닉은 화두입니다. 화두란 논리적으로 풀 수 없는 질문을 끊임없이 마음에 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소리 없는 박수 소리는 어떤 소리인가? 와 같은 질문을 생각해 보세요. 이런 질문은 논리적 사고의 한계를 넘어서게 하고 직관적 통찰력을 키워줍니다. 업무 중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을 때 잠시 화두를 떠올리며 생각의 틀을 깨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방법은 일상 속의 선입니다. 선은 사원이나 명상실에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차를 마실 때, 걸을 때, 심지어 업무를 할 때도 마음 챙김의 자세로 온전히 그 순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고서를 작성할 때 한 단어 한 단어에 온전히 집중해 보세요. 이메일을 확인하거나 SNS를 보는 충동이 생겨도 그 충동을 알아차리고 다시 작업으로 돌아옵니다. 이런 연습은 집중력을 높이고 업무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다섯 번째 테크닉은 공간 창조하기입니다. 선의 정신은 비움에 있습니다. 창의성은 종종 넘쳐나는 정보나 과도한 자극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의 여백에서 피어납니다. 하루 중 일정 시간을 디지털 디톡스의 시간으로 정해보세요. 스마트폰을 끄고 소셜미디어를 차단하고 알림을 모두 꺼둡니다. 이 시간 동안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마음의 공간을 만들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걷기 명상입니다. 선불교의 많은 대가들이 걷기 명상을 통해 깊은 통찰을 얻었습니다. 자연 속이나 조용한 공간에서 천천히 걸으며 발바닥이 땅에 닿는 감각, 균형을 잡는 느낌, 주변의 소리와 냄새에 집중해보세요. 걷기 명상은 특히 창의적 막힘을 경험할 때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많은 창의적 인물들이 걷기를 통해 중요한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방법은 역설 수용하기입니다. 선불교는 역설과 모순을 통해 우리의 인식 체계를 흔들어 놓습니다. 모순된 상황이나 아이디어를 접했을 때 즉시 하나를 선택하거나 거부하지 말고 양쪽을 모두 수용해보세요. 이런 접근은 향자태길의 사고에서 벗어나 다양한 가능성을 보게 해줍니다. 비즈니스 상황에서도 이것 또는 저것이 아니라 이것 그리고 저것의 사고방식이 혁신적인 해결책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테크닉은 실패를 통한 학습입니다. 선수행에서는 실패나 실수가 단순한 오류가 아니라 깨달음의 기회로 여겨집니다. 완벽주의에서 벗어나 실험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를 길러보세요. 삼성전자의 한 팀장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매주 금요일 팀원들과 실패 공유회를 진행했습니다. 각자의 실패 경험을 나누고 그로부터 배운 점을 공유하는 시간이었죠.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팀 내 창의성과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가 진정한 창의성의 토대가 된 것이죠. 아홉 번째는 집단지성 활용하기입니다.
선수행이 개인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공동체 안에서의 수행도 매우 중요합니다. 다양한 배경과 관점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아이디어를 나누고 발전시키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판단 없는 경청입니다. 상대방의 아이디어를 즉시 평가하거나 비판하지 않고 모든 가능성에 열린 자세로 들어보세요.
Infinitas,
이런 접근은 개인이 혼자서는 생각해내지 못할 혁신적인 해결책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bocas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수행입니다. 선의 가르침은 일회성 경험이 아니라 지속적인 삶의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하루에 단 5분이라도 매일 꾸준히 명상하는 것이 한 달에 한 번 긴 시간 수행하는 것보다 효과적입니다.
específicas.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서 점차 삶 전체에 선의 정신을 통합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창의성을 높이는 선의 테크닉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방법들은 단순한 사고 기술이 아니라 삶의 자세를 바꾸는 깊은 변화를 가져옵니다. 선의 가르침은 특별한 것에서 깨달음을 찾지 말고 평범한 것에서 특별함을 발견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 속에서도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접근한다면 놀라운 창의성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조금씩 실천해 보시고 여러분만의 창의적 여정을 시작해 보세요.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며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창의적 잠재력이 온전히 발현되는 순간을 기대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